안녕하세요. 이십칠 년 경력의 이 자동차 이 판매왕 출신의 이 카카오토 대표 허프로입니다. 오늘은 시청자분들이 아주 이 궁금해할 바로 G 구십 이 풀 체인지 모델에 대한 아주 섬세하고 디테일한 이 정보입니다. 또한 카탈로그를 이 허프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놓으시면 뒤어 나오는 수입차 고급 정보를 이 자동으로 이 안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풀 체인지 특징부터 이 보겠습니다. Multi chamber 에어 서스펜션 적용, 그리고 이 옵션이 이 삼백오십만 원입니다. 그리고 능동형 후륜 조향 시스템이라는 게 뭐냐면 이 지금 벤츠, 포르쉐에 많이 들어가 있는 이 rear axle입니다. 앞 바퀴하고 이 반대 방향으로 이 돌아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걸 다 합치면 오백만 원이 이 되겠습니다. 뱅앤롭슨 쓰리디 이 사운드 시스템이 들어가는데 요것도 가격이 이 만만치 않습니다. 그리고 이 무드 크리에이터 기능이라 해서 조명, 음악, 향기 등 연동을 해가지고 이 쉽게 얘기하면 이 벤츠의 active ambient light라고 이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first class 브이아이피 이 사 인승 옵션이 이 제공이 되는데 옵션가는 이 삼백오십만 원입니다. 또한 이 스탠다드 세단하고 이 long wheelbase 이 두 가지 모델이 이 출시가 됩니다. 여기서 이 엔진이 조금 이 삼 점 오, 그러니까 가솔린 터보 엔진인데 이 팔 기통 엔진이 지금 이 없어졌습니다. 이 정도 플래시급의 이 자동차라면 또 한 팔 기통 정도는 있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기서 또한 long body 모델만이 이 사십팔 볼트, 그러니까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이 적용이 된다. 요건 현재 인증 중에 있고요. 이 트랜스미션 같은 경우가 그러니까 예전 그 미션을 그대로 쓰는 겁니다. 이 팔 기통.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또 꼼수 작전을 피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현재 풀 체인지로 나왔지만 허프로가 봤을 때는 이 풀 체인지가 아니라 이 페이스리프트라고 이 보는 게 합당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주요 옵션입니다. 이거 잘 보시면 이 동그라미 이렇게 돼 있죠. 이제 보석같이 돼 있는데 요 지금 여기 보시면 돌려서 뭐 드라이브 여기 P라고 써 있죠. 요거 이제 스위치는 이 파킹 스위치를 넘어가게 되고 볼륨 조절하고 지문 인식 시스템. 이거 지문 인식 필요 없습니다. 제가 S를 타고 있는데 이 지문 인식하면요, 대리운전하다가 이 기사가 이 시동을 못 걸고 있습니다. 그리고 열선, 뭐 통풍 시트, 그 다음에 around view, 이게 주차 센서 이렇게 돼 있고, 아주 특징적이라는 게 뭐냐면 이 자동문 버튼이 있습니다. 이 자동문 버튼이 왼쪽 오른쪽을 이 스위치를 통해서 이 열고 닫고 할 수 있다는 그런 기능이 되겠습니다. 자, 계약 개시는 십이월 십칠일부터 이 계약을 실시합니다. 이 세단하고 이 롱 휠베이스 이 동시에 계약을 합니다. 세단은 삼 점 오, 세단 기본이죠. 그러니까 short body 모델입니다. 가솔린 삼 점 오, 그 다음에 long body 모델입니다. 요거는, 어, 사십팔 볼트. 근데 사십팔 볼트가 인증 중이라 이게 조금 더 이 늦게 나올 것 같고요. 이 가격이 어마무시합니다. 어마무시해. 팔천구백오십칠만 원인데 이거 완전 깡통이고요. 일억 삼천사백십칠만 원, 그러니까 풀옵션 넣었을 때요. 그리고 long body 같은 경우는 일억 육천에서 일억 팔천인데 제가 이거 보니까 일억 팔천은 줘야 되겠더라고요. 근데 저 생각은 그렇습니다. 이 돈 주고 G 구십 살 바에는 저는 S클래스 탑니다. 사실 왜 그러냐면 일반 바디부터 이 알루미늄이 아니고 이 초강력 강판 아니겠습니까? 이 벤츠 같은 경우는 전부 이 알루미늄 바디입니다. 근데 지금 아주 우스운 게 뭐냐면 현대가 벤츠하고 가격을 이 버금가게 갑니다. 마치 뭐 수입차처럼 아주 좋다 뭐 이런 뜻 아니겠습니까? 이 보면은 수입차는 점점 가격이 내려가는데 오히려 현대 기아 자동차는 수입차 가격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옵션 한번 상세히 볼게요. 생산 계획입니다. 이 short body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 주차부터 예정이 돼 있고, 그리고 출고 예시는 어, 역시 일월 중순서부터 이제 별도로 이 사전 계약하신 분들한테 가겠죠. 그리고 이 long body 모델 같은 경우는 이월 별도 이 공지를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요 계약 순서는 보시게 되면 뭐 비티에스 양산 오도인데 요게 일 주, 이 주차 요거 좀 잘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계약금은 백만 원입니다. 이 순서 보면 이 바디 타입 먼저 이제 골라야 되고, 뭐 long body냐 short body냐, 그리고 엔진 구동 타임 몇 인승 할 것인지, 외장 컬러하고 휠 타이어, 내장 디자인, 그리고 선택 품목, 요렇게 이제 순서가 되는 것입니다. 주요 사양입니다. 좀 바뀐 거 보시면 외관은 가장 역동적이고 우아한 디자인으로 프리미엄 이미지를 강조했고, 하이테크 이미지의 two line quarter lamp, 그리고 사이드 프로파일, 요거 쭉 읽어보시면 되고, 이 뒷모습도 역시 보시면 제가 조금 이따 이 상세히 설명하겠지만 요것도 뭐 삼 점 오 터보, 요 이제 long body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에어백은 열 개 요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럼 벤츠하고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short body 모델이죠. 이 구형, 그러니까 G 구십하고 이번에 이제 풀 체인지된 신형 G 구십입니다. 보시면 오 미터 이십, 벤츠 사백 디가 한 일억 육천 정도 이 됩니다. 디젤 모델입니다. 자, long body입니다. Long body 보면 구형이 오 미터 사십, 구형이 오천사백구십오, 신형이 오천사백육십오.
그리고 벤츠 에스 오백 같은 경우가 오천삼백이십입니다. 이 신형이 조금 더 이 바디가 큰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트렁크에 도대체 골프백이 몇 개 들어가느냐, 이 궁금하시죠? 자, 구 인치 기준으로 했을 때 네 개, 그 다음에 보스턴백이 한 개 수납이 가능하고, 이제 구 점 오 인치 같은 경우는 골프백 세 개에 보스턴백 이 세 개가 수납이 이 가능하다고 이 현대 측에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현대 자동차에서 제공한 이 카탈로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부는 앞에 라이트를 이제 두 줄을 간 게 이 제네시스의 이 특징입니다. 앞에 전면부를 보면 약간 맹해 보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캐릭터 라인은 날렵하게 이 가져갔습니다. G 구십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이 카탈로그에 이 흰색 자동차를 이 현재 이 모델로서 지금 이 카탈로그를 만들었습니다. 흰색을 한 것은 보시게 되면 그만큼 좀 스포티하다, 이런 면을 좀 강조하고 싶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뒷모습 나가고 있습니다. 야, 이거 뒷모습이 조금 좀 너무 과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위에 지금 이 가로로 줄이 하나 돼 있으면서 리어가 있는데 구태여 또 밑에까지 집어넣어서 조금 지저분해 보입니다. 좀 깔끔한 맛이 좀 없어 보이죠. 옆에 이 캐릭터 라인인데 이 상당히 심플합니다. 상당히 심플하고 디자인은 이 잘 뽑았습니다. 이 뒤에 리어 모습을 보시게 되면 이 뒤에 이 리어가 이렇게 깎이는 부분은 약간 좀 벤츠하고 거의 흡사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라이트입니다. 이 라이트인데 여기에 보석같이 이 촘촘하게 돼 있죠. 요거 이제 조금 이따 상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자, 그리고 뒤에 이제 리어 부분인데 이 리어 부분도 전부 이 크롬으로 돌렸습니다. 크롬으로 돌리고 휠도 지금 이제 보이고 있습니다. 자, 안에 실내 디자인입니다. 실내 디자인은 지 팔십하고 크게 뭐 이 바뀐 것이 없다. 오히려 이 보시면 이 센터 fascia의 이 패널, 패널이 좀 더 작아졌습니다. 능동형 이 계기판입니다. 뒤에 이제 시트를 보겠습니다. 시트가 지금 보시는 것은 이 시트가 이제 화이트 시트인데 <laughs> 과연 이 시트를 이 선택을 해서 얼마나 탈란지 저는 이게 궁금합니다. 저는 이 화이트 시트는 절대 이 비추천입니다. 이거 타고 어디 앉기라 하겠습니까? 자, 그리고 시트는 이제 옵션을 넣었을 때 이 시트죠. 역시 이제 캐릭터 라인인데 캐릭터 라인은 오 미터 사십에 비해서 아주 매끈하게 이 잘 빠졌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시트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사 인승 시트입니다. 사 인승 시트인데 어우, 뭐 벤츠에 버금가게끔 아주 기가 막히게 잘 뽑았습니다. 이 색상도 잘 뽑고 박음질이라고 얘기하죠. 이 샤넬백처럼 아주 잘 뽑았네요. 역시 이제 디자인이고 이 카탈로그 제가 읽어드리는 겁니다. 자, 뒷좌석 이제 모니터가 되죠. 계기판하고 이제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들어가는 겁니다. 여기 제네시스 인포테인먼트 이 시스템인데 옵션입니다. 우리 시청자분들은 이 현대자동차 하면은 뭐가 있냐면 옵션 장사를 한다는 겁니다. 제가 조금 이따 가격표를 전부 알려드리겠지만 이게 조금 심하지 않는가. 뭐 가격은 싸게 해놓고 옵션을 너무 뭐 복잡하게 해놨습니다. 뱅앤롭슨하고 그 다음에 이 손잡이는 이 flush door, 그러니까 손잡이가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뭐 벤츠처럼 그렇게 해놨습니다. 그자 뱅앤롭슨 트위터입니다. 트위터고 그 다음에 통합 컨트롤. 지금 비엠더블유를 타고 계시는 분들은 이렇게 아실 거예요. 예전에 벤츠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 통합 이 로타리식으로 해서 모든 장치를 연결해서 쓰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양한 이 시트입니다. 우리 시청자분들, 제가 이거 너무 장수가 많기 때문에 다 읽어드리고 설명을 너무 하자 보면 사실상 이게 몇 시, 한 시간도 모자랍니다. 그러니까 정말 난 이거 자세히 알고 싶다면 허프로 지금 카톡 주소 나가고 있습니다. 톡을 주시면 카탈로그하고 가격표를 싹 전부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 로터리식 자동 기어 이 변속기입니다. 아주 변속기는 아주 정말 요거 띄어서 집에 가져가고 싶을 만큼 아주 디자인을 아주 잘 만들었습니다. 자, 가솔린 이 터보 엔진입니다. 가솔린 터보 엔진인데 이 최고 출력이 이 삼백팔십 마력에 이 토크가 오십사입니다. 에스 오팔공보다는 한참 뒤지고 그 에스 오백 정도의 이 출력이라고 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우측엔 통합 주행 모드입니다. 제네시스 G 구십 역시 이 반자율 주행이 가능하지만 뭐 테슬라 수준까지는 가지 않고 있습니다. 첨단 주행 기술인데 뭐 요런 기술은 뭐 웬만한 차는 이거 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속도가 높아지면 이, 이 댐퍼가 이제 내려오고 차체가, 그리고 이 비포장 같은 데서는 이 자동으로 이 차체가 높아지는 그런 기능입니다. 자, 그리고 이 스티어링 휠인데 이 스티어링 휠 역시 이 표면에 닿았을 때 이 전류로 그립을 어떻게 지었는지 놨는지 이제 이 판단을 하는 거죠. 자, 지금 보시는 거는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장치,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후측방 모니터, 뭐 이런 거는 뭐 웬만한 차도 이 전부 다 기능이 다 돼 있는 그런 기능입니다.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이것도 역시 뭐 마찬가지고 이 surround view는 삼백육십 도 이 돌아가고 안전한 하차, 요 카탈로그 제가 그대로 읽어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자, 휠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휠은 십구 인치를 선택하시는 것보다 이십 인치를 선택하시는 것을 이 허프로가 이 권장을 하겠습니다. 자, 풀 패키지 했을 때 이런 사진입니다. 자, 그리고 외관 컬러입니다. 외관 컬러는 뭐 무광, 유광 뭐 이렇게 쭉 지금 컬러가 나가고 있죠. 근데 허프로 생각에는 무광은 선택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 무광은 이 야간에 좀 위험합니다. 왜냐면 차 자체가 이 빛을 반사해야 되는데 무광 같은 경우는 이 빛을 흡수하기 때문에 이 잘못하면 이 스텔스 자동차가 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시트 색상입니다. 뭐 블랙하고 뭐 브라운, 여기 보시면 뭐 화이트, 뭐 그레이, 뭐 이렇게 다섯 가지 색상이 있는데 허프로가 추천하고 싶지 않은 색상은 화이트 색상입니다. 이 벤츠도 제가 이 베이지 색상을 많이 파는데 이 타시면서 여러 가지 제약을 많이 받습니다. 그리고 클리너 하러 자주 가셔야 되기 때문에 이 화이트 컬러는 조금 심사숙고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블랙 모노톤 요 다섯 가지 이 색상입니다. 이번엔 long body입니다. Long body 시트는 조금 많이 달라졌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샤넬팩처럼 아주 촘촘하게 이 박음질한 게 이 특징적입니다. 지금 나가는 거는 보시면 뭐 무상 보증이라든지 오 년에 이 십이만 킬로 정도 이 가능하고, 그리고 옆에는 제원입니다. 제원은 오천이백칠십오. 이 제원은 쭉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제 허프로가 이 카탈로그를 좀 읽어드렸습니다. 읽어드렸는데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 멈칫해놓고 위 펼쳐서 보시든지, 아니면 아까처럼 제가 말씀드렸죠. 허프로한테 카톡을 주시면 자료를 전부 다 이 보내드리겠습니다. 풀 체인지된 G 구십 가격표입니다. 제 위에 구천백이 돼 있고, 지금 개소세는 연장하기로 했으니까 차량 가격은 이 팔천구백오십칠만 원에서 이 적용이 됩니다. 외관, 내장, 안전, 편의 시트 전부 쭉 이렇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옵션이 돼 있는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이 사륜구동 넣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럼 삼백오십만 원입니다. 그리고 뭐 유광 뭐 얼마, 다이아몬드 커팅일 백만 원, 그리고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여기 쭉 보시면 나파 가죽, 요 나파 가죽 요 정도는 하셔야 됩니다. 이거 어떻게 안 하고 이 지나갈 수 있겠습니까? 팔천구백에서 어떤 옵션을 선택을 하셔야 되냐면 하이테크 패키지, convenience 패키지, 드라이빙, 여기 천백만 원입니다. 그리고 프리미엄 컬렉션, 뒷좌석에 이제 컴포트 패키지, 요거까지 들어가, 요것도 이천삼백입니다. 이거 애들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그럼 multi chamber 에어 서스펜션 삼백오십만 원. 뭐 이런 거를 다 집어넣으면 이 차가, 차값이 얼마가 나오냐면 계산해 보니까 일억 삼천이 나옵니다. 일억 삼천이 나오는데 시청자분들한테는 제가 드릴 수 있는 팁은 뭐냐면 아예 깡통 옵션을 타시든지 옵션을 다 집어넣으시든지 이 두 가지 방법입니다. 예를 들면 이 대표님들께서 이 관공서 같은 데 들어가시기 때문에 이렇게 수입차를 못 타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 국산차를 타야 되는 경우죠. 그런 경우는 뭐 옵션을 다 넣으셔야 되겠죠. 오너 같으면 웬만한 옵션 그냥 다 빼버리시고 타셔야 되는데, 여기서 또 웃긴 게 뭐냐면, 아니 그래도 뒷좌석에 이 엔터테인먼트 티비는 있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이 가격 좀 보십시오. 이게 지금 제가 다 읽어드리면 진짜 엄청난데, 그 제 생각에는 깡통으로 타면 한 일억 천 정도 옵션을 조금 집어넣으면, 그리고 옵션을 조금 더 집어넣어야 된다. 그러면 일억 삼천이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여기 지금 하이테크 패키지하고 이 패키지가 쭉 나가는데 이거 읽어보십시오. 이거 어떻게 이 프리미엄 차를 이걸 안 넣고 탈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일억 삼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long body 모델입니다. Long body 모델은 일억 육천오백오십칠만 원인데, 어, 여기서 보시게 되면 이 옵션들이 뭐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 뭐 빌트인 캠 퍼-, 어, 패키지, 뭐 파노라마 선루프 요런 거 옵션을 다 집어넣으면 일억 팔천이 됩니다. 우리 시청자분들은 일억 팔천 주고 전 이거 안 탑니다. 진짜 제가 맹세코 저는 이거 안 타고 저는 벤츠 S클래스 타겠습니다. 전국 공인 이제 표준 연비입니다. 연비인데 뭐 칠 점 몇 킬로 이렇게 쭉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차량 보호 필름 뭐 이런 거 쓸데없죠. 이런 건 안 하셔도 되고요. 자, 그래서 허프로가 팁을 드릴 수 있다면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딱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사전계약에서 차를 구매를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사전계약은 해 놓으시되 차가 굴러다니는 거 한 이 개월, 삼 개월 정도를 이 지켜본 다음에 그 다음에 구매를 하시는 게 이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 제네시스 G 칠십 전부 다 모델들이 처음에 나왔을 때 이 개월, 삼 개월에는 이 하자가 많이 발생을 했습니다. 지금 이제 하자가 모두 잡았지만요. 역시 이 풀체인지 G 구십 모델도 역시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정도 플래시급을 이 타시는 우리 사장님들은 이 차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급하게 서둘러서 뭐 이렇게 차를 빨리 받지 마시고 한 삼 개월 정도 다니시는 거 보고 저도 이제 시승기를 해보고 여러 가지를 생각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삼 개월 정도 뒤, 뒤에 이 받으시는 것을 이 허프로가 이 추천을 하겠습니다. 제가 시간이 진짜 뭐 한, 한두 시간 된다면 아주 상세하게 제가 읽어 드릴 텐데 지금 뭐 유튜브 자체가 뭐 너무 이 길면 또 시청자분들이 돌려버리기 때문에 제가 좀 간단하게 아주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G 구십 풀체인지 모델에 대해서 이 총평을 하자면 가격이 너무 비싸다. 이 가격이면 벤츠를 타겠다. 그리고 차가 출고되고 이 삼 개월을 이 지켜보는 게 좋다. 이렇게 이 허프로가 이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꼭 허프로가 얘기한 거 잘 들으시고 그렇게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G 구십 이 사전 계약이 필요하신 분들은 앞에 보시는 카톡이나 카카오톡 홈페이지에 글을 남겨주시면 이 명품 견적을 이 보내드리겠습니다. 또한 자료를 원하시면 카톡을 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카카오톡의 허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